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도 창조하시고, 그런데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어김으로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어떤 저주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배웠는데, 그래서 저주에 빠지게 된, 원래 하나님과 하나였지만 같이 있었으나 하나님이 계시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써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는 인생을 살게 된 타락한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실제로 인간이 되셔서, 원래는 본질이 하나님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아들의 인간의 모습으로 나오셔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없애시려고 마치 양들에게 죄를 전가하고 양들을 죽여서 바칠 때 피를 흘리고 양들이 죽을 때 그 죄가 없어진 것처럼 그 속죄양의 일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진정 믿고, 그리고 옛날엔 타락한 상태로 태어났으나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의 피로 씻겨지면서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또한 무엇이냐? 세상 속에서, 이런 세상 속에서, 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언제나 위험 부담과 함께 간다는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어떤 위험 부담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막 기적을 일으키시고 예수님께서 마귀 들린 자들을, 그죠? 어, 뺀, 마귀를 빼내시고 사람들을 구, 많이 많이 구하셨고 아픈 자들을, 문둥병자들도 고치시고 귀머거리도 고치시고 장님도 고치시고 창조주라는 것을 막 보여주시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했더니 소위 인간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 저자는 지금 사탄의 힘으로 마귀의 힘으로 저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그 타락한 인간들이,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타락한 인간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특히나 안식일 때 병을 많이 고치셨는데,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어, 안식일에는 움직이지도 말고 딱 그냥 하나님만 찬양해야 된다 그러면서 진정 영혼의, 영혼을 살리는 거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자기들이 만든 율법에 묶여서 종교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만들어가는 그런 또 다른 영적인 타락한 모습이었을 때 예수님은 일부러 안식일에 많은 사람을 고치시면서 그들이 지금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그때 유대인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왜 안식일날 저 사람은 자꾸 일을 해? 라고 그 유대인들과 율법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왜 안식일날 자꾸 사람을 고치는 거야? 그걸 일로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들은 양이 빠지면 안 구해줄 거야? 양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안식일이니까 어? 안 뺄 거야? 이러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생겼죠. 기, 기적을 보여주시니까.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을 비방하고 예수님 안에 계신 성령님을 모독하고 예수님한테 함부로 대하는 적들도 동시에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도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동시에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이파 사람들 같이, 그죠? 그 유대인들한테는 어떻게 돼요? 표적의 대상이 되고 혼났습니다. 너 왜 예수 따르는 거야? 막 이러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시고 가셨을 때도, 승천하셨을 때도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예수 이름으로 복음 전하지 말라 그랬잖아 라고 때리기도 하고 잡아서 어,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나오지요. 예수님이 지금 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